자, 오늘은 기무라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close guard 상태에 있을 때 이제 기무라를 나갈 건데, 이런 식으로 상대편 손이 땅 쪽에 있을 때 걸기가 가장 좋습니다. 이게 손이 위쪽에 있으면 기무라를 걸 수가 없는데, 상대편 손이 땅 쪽에 있을 때 이때 기무라를 거는 걸로 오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한쪽 손으로 상대편의 손목을 잡아주세요. 그 다음에 손목을 잡은 방향으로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상대편 어깨 쪽으로 쭉 일어나 주실 거예요. 근데 이때 상대편 손이 내 골반 쪽이랑 가깝게 돼 있으면 내가 일어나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손목을 벌려주시고요. 그 다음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쭉 일어나 주세요. 자, 이렇게 일어나 주시면 내 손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바깥쪽으로 쭉 들어와서 내 손목을 그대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손목을 잡은 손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세요. 기무라 마지막까지 거실 때까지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손목을 잡은 뒤에 뒤로 쭉 다시 누워주십시오. 자, 누워주신 다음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상대편의 손목을 뒤통수 쪽으로 같이 보내주셔야 돼요. 근데 손목만 보내주시지 마시고 이 팔꿈치로 상대편 어깨를 압박을 해주신 다음에 손목을 쭉 상대편 뒤통수로 보내주면 이렇게 탭을 받아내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여기서 상대편이 힘이 좋아서 팔이 잘 안 꺾일 때는 한쪽 다리를 땅에다 딱 집어주시고요. 엉덩이를 빼서 무릎으로 상대편 등을 완전히 못 일어나게 컨트롤을 해주시고 상대편 손목을 내 허벅지에 붙이신 후에 쭉 올려주시면 그대로 탭까지 받아내실 수 있으십니다. 자, 이번에 빠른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목 밀고 윗몸 일으키기 해서 올라와 주시고 그대로 내 손목 잡아주세요. 손목 잡았으면 뒤로 누워주시고 그대로 팔꿈치로 어깨 항상 눌러주신 다음에 손목을 뒤통수로 올려주시고 탭. 잘 안되면 엉덩이 빼고 무릎으로 상대편 등을 눌러서 손목을 내 허벅지에 붙이신 다음 올려주시면 탭까지 받아내실 수 있으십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하나, 둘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우리가 자꾸 하고 있는데.